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컴샵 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이제 그 생방송 채널을 따로 만들었습니다. 예, 컴샵의 PC 조립 공방이라고, 예, 채널을 지금 제가 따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실시간이나 이런 거는 그 채널에서 이제 할 예정이고, 본 계정에서는 이제 컴샵 계정, 예, 컴샵 계정에서는 이제 뭐 다른 무슨 녹화 영상이나 이런 걸 주로 하고, 생방송 계정으로는, 예, 거기는 이제 생방송만 주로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쪽으로 만약에 이제 근데 보니까 조건이 생방송의 조건이 또 까다로워요. 그걸 또 채우려면 영상도 좀 많이 올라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도, 예, 어느 정도 좀 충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바로 시작하는 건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채워지는 대로 생방송은 이제 앞으로 그쪽에서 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또 말씀드리면 제가 케이스가, 예, 요거 지금 협찬이 3개가 들어왔어요. 위저드하고, 예, 울트라 아크릴, 예, 시마스타, 요런 게 이제 그 새로 들어와가지고 요거 만약에 새로 조립하시는 분들이라면, 예, 신청해 주시고, 제가 카페에도 글을 올려놨으니까요. 예, 카페가 또 있습니다. 제 카페가 따로 있으니까 거기서 가입하셔서, 예, 제 카페, 네이버 카페 많이 있거든요. 기존의 회원분들, 예, 가입하셔가지고, 예, 뭐 제가 뭐 다양한 소식이나 이런 거 많이 올리니까, 예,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예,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, 날씨가 좀 흐려요. 제 매장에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찍는 거 지금 매장에서. 예, 매장. 그러니까 앞으로 생방송은 채널은, 예, 여기서 한다는 거, 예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예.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